안녕하세요. 제가 오늘은 빈홈스 그랜드 파크 그 새로운 신규 분양할 The Beverly 예, 앞에 있는 올림픽 공원에 와 있습니다. 예, 보시다시피 앞에 여기 인공 바다 있고요. 아, 여기는 바닷가 그 모래는 다 냐짱에서 직접 예, 가지고 왔습니다. 여기는 그 주민들이 어, 오후에 와서 낚시도 할 수 있고 어린이들이 여기 와서 그 모래도 실컷 놀 수 있어요. 아, 여기는 그 멀리 보시면은 초록색하고 주황색 그, 음, 그 헬스 기구 있어요. 그, 그 실외, 예, 실외 그 헬스 기구들 한 천 개 정도 있고요. 그리고 여기 저, 저희 뒤, 뒤쪽은 거기 그, 아, 건설 중이에요. 그 토목 공사 중인데 더 베벌리는 그 십일월 중순 정도 일 차 분양할 겁니다. 네, 아, 장소가 그 여기는 위치가 아주 좋아요. 예, 바로 공원 앞이고 또는 빈컴 그 백화점도 옆에 있습니다. 네, 더 구체적인 내용은 제가 이따가 또 설명해 드릴게요. 여기 진짜 바깥 그 바닷가 같아요. 모래가 진짜 부드럽고 깨끗해요. 예, 뭐 과연 좀 멀리 안 갈 수도 있어요. 여기 바, 바로 앞에 아, 살고 계시고 그냥 여기 와서 아, 좀 구경하시면 될 것 같아요. 네, 그러면은 자, 아, 까지 알려드릴까요? 왜 베벌리 투자하셔야 되는지. 이제 어, 빈홈스 그랜드 파크 같은 그 대공원 안에 또는 그 스마트 시티 안에 있는 가장 그 좋은 위치를 그 차지하고 있는데요. 아, 바로 공원 view도 있고 또는 아, 뒤쪽에만 강 있습니다. 동나이강. 예, view 아주 좋아요. 네, 두 번째는 아, 네, 더 베벌리는 그 handover 기준이 가장 고급스럽고요. 가장 고급스러워요. 예, 그 이 기준은 그 여러분 아마 아시다시피 빈홈 그랜드 파크, 빈홈 센트럴파크하고 빈홈 골든 리버, 예, 그 기준으로 그 handover 될 거예요.
세 번째는 아, 자, 아, 그 내부 고, 내부 시설 또는 내부 공원도 아주 아름다워요. 그 해수 수영장도 있고, 아, 삼 층 그 인피니티 그 수영장도 있어요. 그리고 그 어, 미국의 어, 로스앤젤레스 그 The Beverly Hills 아, 그런 분위기, 그 명예, 그 명예의 길, 그 뭐 그런 것도 만들어 가지고, 아, 그러면은 여기 바로 빈컴도 옆에 있어서 여기 살고 계시면은 사실은 그 바깥에 어디, 어디 멀리 갈 필요 없습니다. 네, 네 번째는 그 다문화 가족 같은 경우에는 아, 자, 그 백 퍼센트까지 융자를 아, 이 년 동안 무이자로, 예, 무이자로 그, 어, 이 년 동안 그, 그렇게 그 혜택을 융자 받을 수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번에 일 차 분양이 있고요. 그리고 예상 분양 가, 가격은 한 그 육천만 동에서 칠천만 동까지입니다. 제곱미터당. 그러면 가격은 사실은 괜찮습니다. 지금 구분은, 아, 구군의 그 다른 프로젝트 비해서 아, 아주 괜찮은 가격이라서요. 그래서 그, 어, 서둘러서 저한테 연락하시고, 어, 부킹을 좀 빨리 하셔야 돼요. 그래야죠. 그 일 차 분양을 잡을 수 있습니다. 네, 이제까지 여기 와서 설명해 드렸습니다. Denise Pham입니다. 감사합니다.